순천 동천은 순천 시내를 관통하여 순천만으로 흘러드는 하천으로 길이는 27.8km, 폭은 100에서 150m, 하류는 300에서 500m에 이릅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매력은 동천이 남해바다로 향하는데 그 끝에는 유명한 순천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좋은 동천에도 약자들을 위한 배려가 부족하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실제로 시민들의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천에 운동 자주 가시나요?
네, 가끔 가요.
가시면 뭐가 불편하신가요?
앉을 벤치가 없어서 너무 불편해요.
저 죄송한데 혹시 동천 관련하고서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아, 짧게라면 가능해요.
저 혹시 동천 이용하시는데 불편한 점이 뭐가 있으셨나요?
동천은 너무 문화 공간이 없는 것 같아요. 놀 공간도 없고 어른들도 놀 공간이 없고 어린이들도 놀 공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시구나. 그러면 동천을 어떻게 변화시키면 좋을까요?
동천 근처에 그림책 도서관이 있는데 그림책 도서관처럼 문화 공간을 크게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송박장 연구소에서는 이러한 의견들을 제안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춘천의 폐플라스틱 의자입니다. 춘천 사회혁신센터가 플라스틱 자원순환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하여 기획한 프로젝트인데요. 이를 활용하여 동천의 낙후된 벤치를 교체하고 곳곳에 벤치를 비치하여 어린이와 노인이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제안합니다. 다음으로 답사를 갔던 청계천의 모습입니다. 동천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공간이기도 한 물과 친화적인 공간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순천시 옥천 수변공간 근처에 있는 유선원을 방문하였습니다. 유선원은 공원을 하나 특별한 여가 공간으로 만들어서 다양한 놀이를 하거나 마련된 정자에 앉아 쉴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천 근처에는 이러한 여가 및 휴식 공간이 부족했습니다. 또한 저희는 섬세이 테라리움을 방문하였습니다. 해당 전시에서는 안개, 밤하늘 등 자연을 활용한 다양한 공간을 제시하였습니다. 자연물을 이용하여 사회적 약자 계층도 안전사고 없이 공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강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그림책 도서관이 깨끗하고 잘 정비되어 있어서 섬세이 테라리움을 더하면 좋을 것 같았는데요. 재차 방문하였던 그림책 도서관은 사회적 약자 중에서도 어린이를 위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노인계층을 비롯한 어른을 위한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동천 근처의 여가 및 휴식 공간은 반드시 생겨야 하며 어린이와 노약자, 임산부 등 다양한 사회적 약자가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박장이었습니다.